퀴즈 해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게 10N 있고 여기도 10N 있으니까 합력은 이렇게 평행사변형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이제 이쪽 방향이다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여기가 60도고 여기도 60도일 거니까 여기가 총 10N 정삼각형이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10N일 거고요. 지금 두 개의 힘이 작용한 물체가 있는데 이 물체의 합력이 0이 되기 위해서 또 하나의 힘이 필요한다. 그럼 어디로 해야 되냐? 그러면 지금 이 두 개의 10N의 방향이 이쪽이고요. 그 크기가 10이니까 합력이 0 되려면 정확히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10N인 상황이 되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126도, 여기도 110도인 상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수업 시간마다 강조했던 내용 중 하나인데요. 자, 물체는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인다 했고요. 운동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했습니다. A에 작용하는 힘을 모두 써보면 일단 이쪽으로 중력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직항력이 있을 거고요. EMG 있을 거고 수직항력 있을 거고 이렇게 장력 T가 있겠죠. 근데 이 수직항력과 이 장력, 아니 중력의 합력이 이제 이쪽 방향일 거고요. 이 크기가 얼마냐면 정확히 EMG 사인 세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쓰면 총 그래서 A에 작용하는 이 빗면의 평행한 방향으로의 힘을 따져보면 이 EMG 사인 세타나 장력 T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화살표 방향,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결국 이 EMG 사인 세타가 T보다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A에 작용하는 운동 방정식은 EMG 사인 세타 빼기 T, 요게 이제 총 알짜힘 F가 되는 거죠. 그래서 F는 질량 2m니까 MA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운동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이건 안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총 이제 좀 정확하게 쓰면 EMG 사인 세타 빼기 T가 EMA다 이렇게 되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중력 MG가 있을 거고 위로 장력 T가 있을 건데 T가 더 크니까 얘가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T 빼기 MG가 B의 알짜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위에 두 식을 이용해서 각각 표현해라 이렇게 했으면 이제 하나의 식, 1번식은 EMG 사인 세타 빼기 T가 EMA, 그리고 밑에 식은 T 빼기 MG가 MA니까 이거를 만약에 가속도를 먼저 구해주면 이제 위에랑 아래식을 더하면 돼요. 그래서 총 3MA가 MG E 사인 세타 빼기 1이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가속도가 얼마냐면 가속도는 3분의 G E sin 세타 빼기 1 이렇게 될 거고요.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다 넣어주거나 밑으로 넣어주면 장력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T는 T 빼기 mg는 M 그리고 3분의 G E sin 세타 빼기 1 이렇게 나타날 거고, 그래서 이거를 총 정리하면 T는 3분의 mg E sin 세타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 아, 3분의 2가 아니고 2 이렇게 되겠네요. 지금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 mg니까 mg가 넘어가면 3분의 2 mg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입니다. 여기가 평행한 지점인데 지금 긴 쪽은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을 거고요. 이쪽. 그리고 가벼운 이게 좀 이게 작은, 이렇게 길이가 작은 애는 좀 이제 가까이 있겠죠. 그래서 이 거리 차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R1, 여기가 R2라고 한다면 지금 얘가 평형을 이뤘다는 건 돌림힘 평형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작용하는 질량이 만약에 MA고 여기에서 무게중심에서 질량이 MB라고 한다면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MA, G 이쪽에 작용하는 R자힘이 중력이죠. MG 이렇게. 그러면 거기다가 R1 그리고 이 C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이쪽 A의 구간에 해당하는 질량 중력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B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거죠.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 돌림 힘과 그리고 MBG R2의 돌림이 딱 같을 때 그때 이제 돌림이 평형을 이룰 건데, 지금 R1하고 R2를 비교하면 R1이 R2보다 크니까 이제 MA랑 MB를 비교해보면 MB가 더 큰 상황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이에요. 3번입니다. 질량이 5kg인 막대, 이제 그러니까 막대 질량이 5kg이라는 소리죠. 그리고 이제 여기 60N 있고요. 그러면 얘가 지금 1m 그리고 2m입니다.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딱 가운데 있어야 되니까 이쪽 1.5m 지역에 여기에서 지금 5kg니까 50N만큼의 중력이 작용하겠죠. 막대에 받는 힘을 모두 표현해서 힘의 평형 조건을 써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막대에 다 관한 거야. 그럼 막대가 받는 힘은 일단 중력 50 받습니다. 그리고 이 무게가 당기는 힘 있죠. 요거 장력. 그게 얼마일 거냐면 60일 거예요. 그리고 아래로 가하는 힘은 이거 두 개밖에 없네요. 그리고 위로 가하는 힘이 받침대가 받쳐주는 힘. 그러면 F 받침대라고 쓸까요?
그리고 이 실이 잡아당긴 힘이 아니죠. 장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 하나 나오겠네요. 식. 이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회전축을, 근데 받침점을 회전축으로 잡고 돌림힘 평형 조건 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받침점 여기 기준입니다. 그럼 받침점이 가하는, 받침점에 의해서 돌아가는 힘이 없죠. 여기가 기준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중력 60짜리 좀 지우고 할게요. 이 60짜리 얘가 돌리는 힘하고 이 무중심이 돌리는 50짜리는 둘 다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해요. 지금 이 받침대를 기준으로 보면 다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는데 이 실만 이런 식으로 끌어당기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돌림힘 평형을 생각해 보면 같은 편 얘네 둘, 그러니까 60 곱하기 1 더하기 50 곱하기 1.5, 이게 뭐랑 같냐면 장력 T 곱하기 장력은 3m 떨어진 데서 돌리고 있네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장력을 구할 수 있겠네요. 3T가 얼마냐면 얘가 지금 75, 60, 75에 60이면 135인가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T가 얼마가 나오냐면 45 나옵니다. 뉴턴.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장력 구했고요. 그리고 1번하고 2번 식에서 장력을 구하고, 그리고 받침대가 막대를 위로 받치는 힘을 구하라 이렇게 했네요. 그러면 이미 장력은 45라고 나왔으니까 그럼 이제 위의 식 이용해서 받침대가 받는 힘 구할 수 있겠네요. 총 왼쪽 위에 거식 써보면 112 받침점이 가하는 힘 더하기 장력 45니까 받침점이 가하는 힘은 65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식 두 개 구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4번 문제 볼게요. 4번 문제 보시면 여기 5리터인 5L인 막대가 있고요. 그 수평을 유지하고 있고 B가 A의 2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A가 2T, 얘는 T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막대 질량은 M이다. 막대 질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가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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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L이면 총 길이가 3, 4, 5L이죠. 그러면 무게중심 가운데 2.5 쪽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막대 질량이 얼마인지 안 나왔으니까 이거를 M0라고 하고 이 M0를 이 M으로 표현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풀 거냐면 일단 방식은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 역학적 평형이니까 힘 평형이 있고요. 돌림힘 평형이 있어요. 그래서 힘이 일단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면 위로 이 막대 기준으로 위로 가는 힘 두 개입니다. 장력 두 개.
이 장력과 이 장력. 그러니까 위로 가는 힘은 총 3T. 근데 아래로 가는 힘은 막대 자체의 무게, 이 M0랑 그리고 이 공의 무게죠. M. 그래서 그거랑 지금 중력, 얘네 둘의 중력이랑 장력이랑 같아야 되니까 이거랑 mg 더하기 m0g와 이렇게 같아야 된다. 이런 관계식 하나 얻을 수 있고요. 다른 거 이제 돌림힘 평형으로 할 건데 우리가 지금 이 t는 관계를 알고 있어요. 이제 m은 지금 나와 있는 어떤 이제 상수값일 거고 이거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는 거니까 일단 이거를 기준으로 잡으면 미지수 하나가 없어지는 거죠. M0 모르니까. 이걸 기준으로 한번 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돌림힘을. 자, 그러면 이제 같은 판끼리 색칠을 해보면 일단 여기 이 공의 무게는 이걸 기준으로 돌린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고요. 여기 있는 이 t도 이렇게 미니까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장력, A의 장력만 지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려고 하죠. 위로 당기니까. 그래서 같은 팀끼리 묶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일단 반시계파 MG에 얘는 지금 기준점 기준으로 얼만큼 떨어졌냐면 2분의 L, 그리고 이 T가 또 2분의 L 떨어져 있죠. 이렇게 한 팀 반시계. 이거랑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는 애 T는 얼마 떨어졌냐면 2분의 3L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계를 하나 얻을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L 다 없애고요. 그리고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약분하면 그냥 T가 나오겠네요. 2분의 3T고, 그럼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그러면 2분의 1T는 2분의 1 mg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T가 mg다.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오겠네요. 그러면 T 여기다 집어넣으면 결국에 3mg가 mg 더하기 m0g니까 m0가 2m이다. 이런 관계식 하나 또 나오겠네요. 아마 쪽지 시험 볼 때 이게 2배가 2배가 아니었을 거예요. 추가 시험 본 애들이 이걸 2배라고 했고요. 추가 시험 안 본 애들이 이거를 2.2분의 3배인가 뭐 이런 식으로 풀었는데, 그래서 답은 다를 수 있는데 이제 풀이 과정만 정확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5번 문제예요. 60m 높이에서 연직 위로 20m 던졌다. 이렇게 던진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 방향이 만약에 플러스 방향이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죠. 얘가 위에서 20 VY예요. 시간에 따른. 얘가 처음에는 올라가다가 점점 떨어질 겁니다. 이만큼이 올라간 높이. 그리고 이제 얼만큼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야 되죠. 자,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중력가 속도가 10이니까 1초에 10씩 속도가 마이너스 될 거예요. 그러니까 2초 지나면 딱 최고점 도달하겠죠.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점점 속도가 떨어져서 멈춘 시점이 2초란 소리예요.
이때가 2초. 그럼 그때 얼만큼 움직였냐? 이게 보면 이 넓이가 그 높이니까 20m 되겠네요. 그래서 이 높이가 20m 올라갔고요. 그럼 이거 얼만큼 내려와야 되냐면 20m 내려오고 60m 더 내려와야 돼요. 총 80m 내려와야 됩니다. 이게 80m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지금 닮음이거든요. 근데 얘가 20이고 얘는 80이야. 그럼 4배 차이 나요. 그러면 우리 닮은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닮은 비를 생각해 보면 길이가 2배면 넓이는 4배, 길이가 3배 차이 나면 넓이는 9배. 그러니까 길이 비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4배 차이 났다는 건 길이가 2배 차이 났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가 2면 얘는 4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기가 6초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최고점의 높이는 이제 여기서 따지면 20m고 밑에서 따지면 80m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땅에 떨어질 때 걸린 시간 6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지표면에서 60도의 각도로 공을 30m/s로 발사했다. 중력가속도는 10이다. 구분해서 쓰세요. 자, 그러면 초기 속도를 비교해보죠. 이게 30이 대각선으로 발사했으면 앞으로는 얼만큼 갈 거냐면 15, 그 삼각비 생각하면 15m/s로 앞으로 간다는 소리고 윗방향으로는 15루트 3m/s로 간다는 소리니까 일단 VX부터 그려보면 VX 얘는 그냥 15의 속도로 쭉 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근데 얼마까지 갈지는 몰라요. 근데 이 t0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어차피 올라가다가 땅에 떨어질 거니까 땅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 이게 이제 t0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VY를 그려봅시다. VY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거냐면 처음에 15루트 3으로 시작해요. 근데 얘는 중력 때문에 점점 속도가 줄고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언제 멈출 거냐면 올라간 만큼 내려와서 멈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딱 멈추겠죠. 근데 얘도 지금 똑같이 이 기울기는 중력가속도니까 10의 가속도를 갖고 있을 거예요. 기울기가 10, 이제 음수니까 마이너스 10이겠죠. 이제 여기가 얼마일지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가 만약에 총 여기가 지금 t0라고 했으니까 땅에 떨어질 때 걸린 시간 이게 지금 2분의 t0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속도는 얼마가 나오냐면 올라간 만큼 내려올 거니까 이 삼각형 두 개는 똑같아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15 루트 3 이렇게 나와야 될 겁니다. 그러면 총 t라는 시간 동안에 t0라는 시간 동안에 요만큼 속도가 변했어요. 그러니까 t0 동안에 30 루트 3 요게 가속도 10 나와야 됩니다. 그럼 t0가 얼마냐면 3 루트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여기가 3 루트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프 이용해서 최고점 높이 구하라 했습니다. 최고점 높이는 결국 요 높이, 이 넓이 말하는 거죠. 그럼 저 삼각형 넓이 구하면, 자, 삼각형 넓이니까 여기는 지금 시간이 얼마냐면 t0가 3분의 3 루트 3이니까 여기는 2분의 3 루트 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고요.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면 최고점 높이 요거요. 그러면 15 루트 3 곱하기 2분의 3 루트 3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해주면 4분의 3, 3, 15 곱하기 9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게 될 거고요. 그럼 땅에 떨어질 때까지 이동한 거리 물어봤는데 이 t0가 얼만큼 지금 시간이냐면 3 루트 3. 자, 그러면 이 넓이가 이동한 거리니까 앞으로 요건 얼마냐면 15 곱하기 3 루트 3 그러면 45 루트 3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최고점에서의 속도 물었습니다. 최고점에서는 여기 속도가 빵이죠. Y는 vy는 그러니까 남아있는 속도는 vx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최고점의 속도는 15m/s다. 방향은 앞으로 가는 방향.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최고점에서. 자, 그림과 같이 45도의 각을 이루며 문제를 던졌습니다. 높이가 h고. 자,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의 각도 이거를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와 x를 구해라 이렇게 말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는 아마 그 수업 시간에 한번 풀어줬던 문제 같은데 이렇게 해봅시다. A가 h고 여기 4분의 3h면 이 사이 거리가 4분의 1h인 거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제 이거예요. 일단 45도니까 얼만큼 갔을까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x를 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45도면 지금 이쪽으로 V 가면 이쪽으로 V죠. 45, 각도가 딱 45도니까. 그러면 지금 VX를 생각하면 얘는 쭉 가는 거예요. 45라는 속도로. 그래서 여기때 딱 도착하겠죠. 근데 그때 VY는 어떻게 될 거냐면 V로 갔는데 속도가 점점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땅에 딱 떨어질 거예요. 이때 땅에 딱 떨어진다고 합시다. 근데 올라간 게 총 H고요. 내려간 게 총 H. 이 넓이가 각각 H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때가 T, 이때도 V, 이때도 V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처음에 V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게 H예요. 이 삼각형 조그만 거. 그러면 이 시간이 이 시간과 같거든요. T0, T0로 한다면. 그러면 여긴 절반이니까 여기겠죠. 근데 이 삼각형의 H야. 그럼 이거는 2H겠죠. 이것도 2H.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게 2H란 소리예요. 이것도 2H라는 소리고요. 뭐 그래 보이진 않지만 H랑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 거리는 방금 그래프 그려봤지만 2H가 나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그 다음은 좀 얘기가 편합니다. 어떤 게 얘기가 편하냐면 최고점에서 얼마큼 내려야 되냐면 4분의 1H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4분의 3이고 총 거리가 H인데 그 중에 4분의 1H예요. 여기서 뭔가 좀 힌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총 이동 내려간 거리가 H인데 그 중에 4분의 1H만 내려왔어. 그러면 전체 넓이가 4H인데 그 중에 4분의 1이면 4분의 1H면 여기 어디선가 멈춰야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4분의 1H가 되는 이 시점을 찾아야 되거든요. 이 시점이 언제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거 어차피 닮은 삼각형이요. 큰 삼각형과 조그만 삼각형, 닮은 삼각형이잖아요. 자, 그러면 H가 4분의 1H가 되려면 길이는 절반이 돼야죠. 넓이가 4분의 1이면 길이는 2분의 1, 제곱 관계니까. 그래서 이게 딱 절반이다. 이 전체 삼각형의 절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절반의 시간 동안에 얼마큼 갔냐를 생각해보면 요 사각형이 2H니까 요 삼각형은 HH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H 이동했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럼 그때 속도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냐면 이때 앞으로 가는 속도는 똑같이 V예요. 이 V는 변하지 않는 거죠. 그럼 이때 아래로 내려가는 속도가 얼마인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V면 지금 여기 아래도 V일 거고요. 그럼 여기 딱 절반이니까 여기는 2분의 V겠죠. 그때 여기 속도는 2분의 V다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탄젠트 세타 구하면 지금 이것분의 이거죠. 그러니까 V분의 2분의 V니까 2분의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까 X는 구했죠. 여기 H라고. 네.
자, 이제 8번 문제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제 5kg짜리 물체고요. 그럼 여기 중력이 이제 중력가 10이라고 했으니까 50N만큼 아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력이 이렇게 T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의 합력이 얘가 지금 원운동하고 있으니까 합력이 곧 구심력이 돼야 될 거예요. 이게 이제 합력이에요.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 장력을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윗방향 성분과 이쪽 방향 성분. 그럼 그 중에 이제 이쪽 원운동 방향이 구심력 역할을 할 거고요. 그리고 윗방향은 중력과 딱 맞아 떨어져야만 사라지고 구심력 방향만 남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장력 중에 윗방향 성분이 50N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우리 각도를 생각해 보면 여기가 지금 60도거든요. 여기 60도니까.
생각을 해보면 얘가 50이니까 여기는 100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장력은 100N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장력은 100N이다. 물체의 속도의 크기 물어봤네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냐면 50루트 3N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50루트 3N이 이게 얼마냐면 구심력 역할을 하니까 R분의 MV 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거고요. R은 1m, 그리고 M은 5kg, 그리고 V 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5 이렇게 약분하면 V 제곱이 10루트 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럼 V는 루트 10, 좀 이상한 숫자가 나왔네. 또 이제 이런 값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 시험 문제는 이렇게 좀 이상한 숫자는 안 나올 거예요. 네. 자, 9번 마지막 문제인가요? 자, 보시면 A는 A0로 가속하고 있는 버스의 손잡이가 세타의 각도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버스가 이렇게 앞으로 가속 운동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버스 손잡이 입장에서 보면 A 입장에서는 A가 여기 타고 있어서 버스랑 같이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이 손잡이도 버스랑 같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걸로 고정된 상태죠. 그러니까 A가 보기에는 이 버스 손잡이는 항상 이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 입장에서는 정지하고 있다라고 볼 거고요. 그리고 B 입장에서는 이게 이렇게 이 공이, 아니 공이 아니라 손잡이가 지금 버스랑 같이 이 방향으로 지금 가속 운동하고 있는 거죠. A는 A0로서. 그죠? 그래서 B 입장에서는 가속 운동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버스 손잡이의 작용의 힘을 이 위 그림에 표현하시오라고 하면 A, 이제 일단 B부터 할게요. B 입장에서는 당연히 중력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 장력이 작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 두 힘의 합력이 이제 이쪽 방향만 남게 되겠죠. 장력 중에 이 방향 성분이 이렇게 삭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만 남아서 이게 곧 저 손잡이가 가속하게 해주는 힘인 거죠. 그래서 A0로 가속 운동하고 있으니까 이 힘의 크기가 손잡이 질량이 M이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MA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MA0. 그래서 지금 일단 B 입장에서는 얘기했는데 A 입장에서는 조금 달라집니다. 일단 A가 보기에도 얘는 지금 중력이 아랫방향으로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실이 있으니까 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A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힘만 있으면 분명히 가속도 방향이 이 방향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A 입장에서 이 손잡이는 멈춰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멈춰 있기 위해서는 합력이 0이라는 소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합력의 반대 방향으로 어떤 힘이 작용해야만 이렇게 삭제되고 없어지겠죠. 그래서 A 입장에서는 총 3개의 힘을 그려줘야 돼요. 일단 중력, 그리고 실에 의한 장력, 그리고 반대 방향, 가속의 반대 방향, 가속이 지금 오른쪽인데 가속의 반대 방향으로 관성력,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다 써주셔야만 답입니다. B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개만 쓰면 돼요. 빨간색, 뭐 합력 방향 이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거 빨간색 두 개만 그리면 되는데 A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두색 세 개를 모두 동시에 그려야만 정답 인정이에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